이 느헤미야서를 이제 보게 됩니다. 이 구약 성경의 회복의 지도자, 아주 대단한 리더십의 롤모델이 되는 분이 느헤미야입니다. 하나님은 그 시대마다 사람을 들어서 역사하시는데 느헤미야가 어떤 사람일까요? 1절을 보겠습니다. 이 느헤미야가 1절 끝에 보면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이 느헤미야가 수산궁궐에 있는데 2절에 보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유다에서 와서 이제 그 형제들에게 물어보는, 예루살렘의 사람들의 형편이 어떠한가를 물어본다. 예루살렘이라는 데가 망하고 많은 사람들이 죽고 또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고 남아있는 그 사람들, 그 찌끄레기 같은 남아있는 사람들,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남은 자가 구약성경에 아주 큰 그 신통찮은 존재지만은 하나님과 남은 자를 통해서 또 구원 역사를 이렇게 이루어 가시잖아요. 남아있는 사람들의 형편이 어떠한가? 고향 땅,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꿈에도 그것이 예루살렘이잖아요. 예루살렘의 형편을 물었다. 항상 그 우리 어떤 관심사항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좋은 목자는 양떼의 형편을, 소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듯이 현장에서 답이 나온다. 그 형편이 도대체 우리 고향 땅이 예루살렘이 지금 어째 돌아가느냐, 그것에 대한 관심이 많고 그걸 지금 물어보는 그런 모습입니다. 3절에 이제 슬픈 소식을 듣게 되는 거죠. 그들이 사로잡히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은 불타고 예루살렘은 황폐하게 되고 남아있는 사람은 온갖 고통을 다 당한다. 이런 소식을 이제 슬픈 소식을 전해줍니다. 4절에 이제 응답하라, 반응하라. 이제 반응이 나오는 게 4절입니다. 느헤미야가 이 말을 듣고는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고 기도하고.
이 느헤미야가 그 고향 소식을 들을 때 그 반응이 보통 사람들하고 다른 거예요. 건성으로 듣거나 아이고 그것들 꽃이다 뭐 이런 정도가 아니라 울고 며칠 동안을 슬퍼하고 금식을 하고 기도하고, 이 느헤미야의 반응이 굉장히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구나. 5절 같은 얘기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하나님 그 언약, 약속, 하나님 그 약속을 붙들고 불쌍히 여겨달라는 거예요. 긍휼을 베풀어 달라. 주여 불쌍히 여겨달라고 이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6절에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니, 밤낮으로 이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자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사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7절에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하신 계명, 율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이 조상들의 죄를 회개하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 집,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주님 앞에 회개하면서 이제 기도하는 거예요. 8절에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어버릴 것이다. 쫓아버릴 것이다. 9절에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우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기억하옵소서. 범죄했을지라도 흩어지고 쫓겨났을지라도 회개하고 회복되게 해달라고 지금 약속의 말씀에 의지해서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보면 약속의 말씀을, 언약을, 성경을 잘 아는 거예요. 예수님도 말씀을 가지고, 구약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신약 성경에 이제 기적을 행하시고 선포를 하시잖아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주신 그 율법, 그것을 붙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걸 기억해 달라. 우리를 돌아오게 해달라. 회복시켜 달라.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야 돼. 신구약 성경을 관통하는 걸 구속사라 하거든요. 김양재 목사가 얘기하는 내 복잡한 집안 이야기를 이 구원 역사를 통하여 해석이 되어지면 복잡한 집안 일이 해결이 되어진다. 구약 성경부터 하나님이 그 약속하신 것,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한 것, 그 역사적인 그걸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10절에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성경에 하나님께서 천년의 세월 동안 강한 오른팔로 구원해 주신 주님의 택한 백성이라, 주의 백성이라, 수굴라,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다. 하나님의 선택된 이 백성들을 하나님 기억해 달라는, 불쌍히 여겨달라는. 11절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시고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형통하기를 기도하고 은혜 입기를 기도하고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기도할 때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이제 마지막 부분, 내가 왕의 그때에 술관원이 되었다. 여러분, 이렇게 오랜 기도를 하고 이스라엘 역사의 그 예루살렘이 하루아침에 망한 게 아니고 천년의 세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하고 심판을 받고 망하고 흩어지고 회개하고 돌아오고, 그 과정에 하나님이 모세를 쓰시고 모세 한 사람이 쓰임 받을 때 출애굽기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년 동안을 애굽에 종살이하면서 울고불고 기도하니까 한 처녀 총각이 결혼하는 것으로 이제 출애굽기가 시작이 되잖아요. 그리고 셋째 아들을 낳아가지고 그 셋째 아들이 모세가 되고 또 80년 동안 막 애굽으로 떠내려갔다가 미디안 광야로 도망을 갔다가 그리고 이제 모세가 부름을 받아 쓰임 받잖아요. 여기는 이제 술관원이 나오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누굽니까? 이스라엘이 망하고 예루살렘 성이 망하고 포로가 되어 끌려가고 포로가 되어가서 많은 사람들이 돌아왔습니다.
돌아오지 못하고 그래도 그 남아있던 사람이 느헤미야예요. 느헤미야, 에스라 다 남아있었던 사람. 나중에 계속 1차, 2차 돌아오는 거잖아요. 그 남아있는 그 사람이 거기서도 먹고 살만한 게 이제 술관원이 된 거예요. 왕의 술관원이다. 대통령 비서실장이 된 거예요. 옛날에는 뭐 왕을 죽일 때 음식을 가지고 암살을, 독살을 이렇게 하니까 임금님 음식을 담당한다. 굉장한 실세요, 측근이 되는 거예요. 보통 사람 가지고 못하는 거예요. 왕의 술관원이 되었다. 왕궁의 청와대에 아주 특급 비서가 되었다. 비서실장, 경호실장 그 정도의 굉장한 이제 이 바사왕국의 고급 관료가 된. 그렇게 해서 이 사람을 이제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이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아오게 하는 거잖아요. 또 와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거잖아요. 이 한 사람을 들어서기까지 이 느헤미야라는 사람이 왜 1절에도 보면 1절 끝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마지막 11절 끝에도 그때 내가 수산궁궐에서 출세해서 왕의 술관원이 아주 고급 관료가 되었다. 대통령의 실세가 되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왕의 마음을 움직여서 이 사람이 주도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는, 예루살렘의 성벽을 재건하는 데 쓰임받는, 교회가 이제 연말이 되고 이러면 많은 사람들을 세웁니다. 주일학교 교사도 세우고 성가대원도 세우고 남전도 회장, 여전도 회장, 권사회장 전부 이제 사람을 세웁니다. 사람이 하나님 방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을 어떻게 부르시는가. 이 느헤미야는 이렇게 보면 관심사항이 어떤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예루살렘 성전에 대한 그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 형편이 지금 어째 됐냐는 거예요. 그 뭐 다 무너지고 불타고 가슴이 아픈 거예요. 그 형편에 대한. 그걸 듣고는 이 동병상련 아파하는 측은지심을 가지는 이 느헤미야의 이 어떤 모습이 예루살렘의 형편에 대해서 궁금하고 관심을 가지고 그 소식을 들을 때 눈물을 흘리고 금식을 하면서 기도하고, 이 기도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금식을 하면서 회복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나라의 회복, 민족의 회복, 예루살렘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다.
기도를 하되 아주 핵심으로 들어가 가지고, 우리가 우간다 그 선교를 보면 그게 그 김진현 선교사라고 현지에 있는 선교사님이 굉장히 지혜로워. 그분이 중국 베이징에서 하다가 쫓겨나가지고 베이징의 북경대학, 가장 중국의 서울대학교, 거기에 아이들을 성경을 가르쳐서 그 아이들을 데리고 지금 우간다 캄팔라, 우간다의 수도, 우간다의 서울대학교 앞에 가서 또 시작을 한 거예요. 항상 핵심을 때리는 거예요. 제일 센터를 공략하는 거예요. 지금 우간다 포도원교회가 참 다행한 것은 보면 우리 교회가 그게 우간다 포도원교회도 짓지만은 또 미국에 있는 중국 화교들이 뭐 수십억 원을 보내가지고 또 그 기숙사를 짓습니다. 기숙사하고 이를 짓고, 그 중국이 선교하는 게 드물어요. 근데 중국 사람들이, 그것도 그 북경대학 아주 엘리트들이 하고, 미국의 LA에 뉴욕에 있는 아주 미국에 건너가서 돈을 많이 벌고 미국에 있는 중국 교회가 큰 교회들이 있어요. 그 교회에서 또 중국에서 역시 또 얘기를 하고, 그야말로 유니언 비전, 혹은 우리나라도 초교파적으로 여러 교회들이, 우리 교단에만 해도 총회장님 교회가 우리 교회보다 더 교회를 많이 세운 많은 교회들이 또 많은 교파에서 초교파적으로 희한한 거예요. 굉장히 그 김진현 선교사가 반듯하고 또 지혜롭고 수도 캄팔라를 공략하고 그 중에서 가장 서울대학교를 공략하고 제일 엘리트들을 전달하고, 이 지금 느헤미야가 왜 수산궁에서 시작해서 대통령 비서실장이 되는 게 뭔 일이냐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켜가는 이 시대에 참 황폐하게 된 예루살렘을, 성벽을 다시 세우는 일을 하게 되는 사람이 이 회복의 지도자 느헤미야입니다. 엘리야가 그 시대에 무너진 제단을 수축했듯이 이 시대도 우리가 이 시대가 고약하다, 악하다, 패역하다, 음란하다, 이 시대가 어떻다, 경제가 무너졌다, 정치가 무너졌다, 그런 어떤 비판보다도 대안을 제시하고, 우리 교회 안에서도 젊은이들이, 청년들이 다음 세대가 자라나면 이 아이들이 부산시장 되고, 이 아이들이 박사가 되고 교수가 되고, 이 아이들이 의사가 되고, 이 아이들이 국회의원이 되고, 그러면 되는 거예요. 항상 이 시대 다음 세대를 품어내는, 다음 세대를 길러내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고, 또 우리 성도님들의 눈물의 기도 속에서 시대가 회복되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느헤미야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대에 악하고 패역한 이 시대지만 시대를 살리고 나라를 살리고 민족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가정을 중수하는 일에 쓰임받는 모든 포도원의 권속들 되게 해 주옵소서. 열방을 품고 기도할 때 열방의 선교사님들이 일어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구국기도를 할 때 주의 이 땅을, 이 나라를 고쳐주시옵소서. 특별히 위정자들, 지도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경천애인하는 지도자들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에서 다음 세대 믿음의 역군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의 자녀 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어리고 미숙한 자녀들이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부형들의 눈물과 금식과 기도를 통하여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포도원의 교회학교 다음 세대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느헤미야 한 사람이 수산궁궐로 들어가고 그곳에서 술관원이 되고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이루어지듯이 저희들의 외롭고 힘들고 아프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주를 향하여 기도할 때 주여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새벽을 깨우며 덕천 하명 드림센터 영상으로 기도하는 주의 권속들에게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도 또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절 이후에 더욱더 일상이 회복되고 감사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려드린 정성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